그런, 그런 경험하기 참 힘들죠. 정말. 누군가 타인과 이렇게 정말.
근데,
근데 그, 예.
근데 그건 아주 고차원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저는 수다에서 그런 걸 느끼거든요.
예.
저는 가면 갈수록 수다에 취미를 더 드리고 있고요.
아. 그러니까 남자들이, 예.
수다가 통하는 사람이 점점 좋아져요, 이제는.
제가 그 여자들이 그렇게 전화 통화 붙들면 뭐 한 시간씩 통화한다 그러는데, 야, 남자들이 수다 떠- 떠는 거를 들어보니까 정말 가건도 아니더라고요. 남자들이 나이 들면 눈물도 많아지고 수, 말이 많아지는데,
제가 전화 통화가 옛날에는 찍혀 있는 거 보면 사십 초, 일 분 삼십 초, 그다음 상대방이 떠들면 오 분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전화로 얘기하다 보면 <laughs> 칠 분, 십오 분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
네. 네. 예. 그러니까, 예.
그리고 우리 딸하고 아내하고 얘기하는 거 보면 한 시간씩 얘기를 해요.
예.
그럼 무슨 얘기를 했냐 그러면 별 얘기 안 했어 그런단 말이에요.
음.
어떻게 별 얘기 아닌 걸 한 시간씩 할 수 있지? <laughs> 근데 소상히 다 알고 있어요.
어.
아, 남자도 이제는 수다가 필요하다. 그래서 제가 속상하고 어떤 때는 모함을 당할 때도 있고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정반대로 뒤통수 맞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.
네.
열받죠. 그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. 뭐, 뭐 술 먹고 풀고 그러는데 그거보다도 이 이야기가 잘 통하는 사람, 아니면 잘 들어주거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그냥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하고 수다를 실컷 내지는 실컷도 필요 없어요. 어느 정도 얘기를 하면 사실 나는 감정 속에 푹 빠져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 생각을 펼치질 못하잖아요. 어느 하나에 매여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 그 꽂혀 있으니까, 예.
그 감정에 매여서 사실은 못하는데 상대방이 이 감정 자체를 풀어준 건 아니지만 그걸 놓고 거기는 우리가 남의 일에 대해서는 훈수를 잘 둘 수 있잖아요.
네네.
그 감정으로부터 내가 거리를 유지할 수 있게 되죠. 그러면 풀려요.